자, 아, 이번 시간은 우리 부딸림 칠화음 secondary dominant의 어, 위종지적 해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종지적 해결. 자, 여러분 위종지 아시죠? 어, 다시 기억을 더듬어 보면 영어로 Deceptive Cadence라고 디씨라고 이렇게 약자로 적는데요. 뭐 속임종지죠. 속임종지. 속임종지. 그쵸? 또는 거짓종지죠. 거짓종지를 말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어, 우리가 오 도 세븐에서 일 도로 해결할 때 이거를 어, perfect assorted cadence라고 하잖아요. 그쵸? 전격종지라고 합니다. 물론 tonic이 tonic이 어, 소프라노 선율에 나올 때는 피에이씨라고 하고요. 미나 솔이 나올 때는 아이에이씨라고, Imperfect Assorted Cadence라고 해서 그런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런데 이 일 도 대신에 일 도를 대신하는 대리화음인 육 도가 나왔을 때, 다시 말해서 오 도 칠 육 도로 나왔을 때 이런 진행을 바로 우리는 위종지, 허위종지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딸림 칠화음의 경우에도 딸림 칠화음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위종지적 어, 진행인 오 도 칠에서 육 도를 진행으로 해, 하게 해서 이거를 이제 부속화음에 딸림 secondary dominant에 적용한 거죠. 그래서 정상적인 목적화음으로의 해결을 회피하는 경우를 우리 위종지적 해결이라고 한다라고 한다는 거죠. 정상적인 해결이 뭐예요? 바로 오 도에서 일 도로 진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일 도 대신에 육 도를 쓰는 거예요. 자, 위종지 때도 말씀드렸지만 위종지를 쓰는 이유는 뭐예요? 자, 오 도 칠 일 도 그러면 그냥 끝난 느낌이 확 나는 거잖아요. 네, 곡이 엔딩이 예, 딱 됐죠? 끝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거죠. 자, 악곡이 끝났다는 느낌이 확실히 드는 걸 전격종지라고 하죠. 자, 그런데 자, 오 도 칠에서 이렇게 육 도로 해결할 경우, 육 도로 진행했을 경우, 일 도의 대리화음이 육 도로 진행할 경우는 이유가 있어요. 뭐예요? 악곡이 아직 안 끝났어요. 그쵸? 뭐가 작곡가가 더 할 말이 있습니다 라는 의미죠. 다 육 도가 나왔기 때문에 뭔가 기대감을 일으키게 하죠. 자, 이게 바로 위종적 해결입니다. 자, 목적화음이 일 도로 가지 않고 단 삼 도 아래니, 아래에 있는 일 도를 대신할 수 있는 육 도로 갈 경우 위종적 해결이라고 부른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위종지 해결을 쓰는 이유는 뭐라고요? 네, 맞아요. 악곡이 더 등장할 거예요. 기대감을 갖게 한다는 거죠. 육 도. 자, 그래서 이 일 도와 육 도 관계는 어떻게 하세요? 일 도에서 육 도 밑으로 내려가면 단삼도 아래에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example 한번 봅시다. 우리가 여기 지금 C major인데요. C major인데, C major인데 지금 사 도에 대한 오 도 칠이 나왔습니다. C 플랫이 나왔어요. 그럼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되죠? 그럼 원래는 사 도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사 도가 나와야지 되는데 사 도를 대신하는 이 도가, 그쵸? 이 도가 단삼도 아래 위치한 이 도가 지금 등장하는 거죠. 이럴 때 우리는 위종지적 해결이다 라고 한다는 거죠. 자, 지금 하나만 더 보면 레 파샵 라도 해서 C 메이저에 파샵이 등장했습니다. 오 도에 대한 오 도 칠이고요. 원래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오 도로 가야 되죠. 솔시레로 가야 됩니다. 원래는 오 도로 가야 되는데 솔이 아닌, 그쵸? 단삼도 아래에 있는 미 삼 도로 진행해서, 그쵸? 이 관계가 바로 단삼도 관계가 된다는 거죠. 이럴 때, 이럴 때 위종지적 해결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자, 위경, 위종지적 해결을 쓰는 이유가 뭐예요? 베이스의 선율을 보다 선율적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쓴다는 거죠. 자, 우리 저 example 한번 보면, 자, example 백사십 봐주세요. Example 백사십. 자, 아까 어, 설명했듯이, 자, 지금 일 도에서 도에서 지금 이 도 육의 파로 진행하는 겁니다. 이럴 때 이 도 육 진행할 때 지금 미를 거쳐서 도, 미, 솔, 시 플랫 해가지고 오 대 육, 오 일 전 일 해서 이렇게 선율적으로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 다음에 원래 사 도인 파로 나와야 되죠. 사 도가 나와야 되는데, 사 도가 나와야 되는데 사 도를 대신하는 이 도 육가 나왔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위종지적 해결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그래서 선율이 어떻게 돼요? 베이스 선율이 도, 미, 파, 파샵 이렇게 등장하죠. 파샵은 또 다음에 오 도에 대한 오 도 육, 오인데 다음에 또 오 도가 나와야 되는데 오 도를 대신하는 삼 도의 육가 나와서 지금 어때요? 여기 보시면 여기부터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여기 자, 파, 아, 죄송합니다. 이게 파가 아니죠. 미죠. 자, 이 베이스 라인 선율만 말하는 거예요. 지금 F, F sharp, 그 다음에 G 이런 식으로 베이스 라인이, 그쵸? 위종지적 해결을 통해서 뭘 하고 있어요? 뭘 하고 있어요? 그렇죠. 반음계적 진행을 하고 있죠.
자, 부딸림 칠화음의 자리 바꿈도 마찬가지지만 결국은 결국은 반음계 어, 선율적 어, 베이스라인 선율을 좀 더 선율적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런 어, 전이도 하고 이런 식으로 위종지적 해결도 한다는 거죠. 예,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런 쓰는 이유, 뭐 이게 위종지적 해결이다, 뭐 전이다 라고 그렇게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이 시간에 왜 이런 것들을 쓰는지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피아노로 소리를 들어보면, 자, 일 도, 자, 그 다음에 다음에 사 도에 대한 오 도 육, 오 일 전이죠. 그 다음에 사 도가 나와야 되는데 사 도가 안 나오고 이 도에 일 전이가 나왔죠. 그쵸? 뭐예요? 위종지적 해결이죠. 그 다음에 또 secondary dominant가 등장했습니다. F샵이 등장했어요. 레, 파샵, 라도 오 도에 일 전이 육, 오, 오 도에 대한 육, 오인데 오 도가 등장해야 되는데 다음에 뭐가 나왔나요? 삼 도에 육가 등장했죠. 그 다음에 오 도에 사, 이 이렇게 등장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되면 베이스 라인이 도, 미, 파, F샵, 그 다음에 솔, G 이런 식으로 이, 미, 파, 파샵, 솔 이런 식으로 반진행을 한다는 거죠, 선율이. 그럼 굉장히, 그쵸? 어, 선율적이고, 예, 베이스 라인이 보다 더 효과적으로 들리게 되겠죠. 반음계적 진행이. 자, 이럴 때 우리가 위종지적 해결을 한다는 거. 자, 오늘은 음, secondary dominant 부딸림 칠화음의 위종지적 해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